우리 세종사이버대학교 경영학과는 가장 전통적인 경영이라고 할 수 있는 일반 경영과정, 그리고 창업이라든가 뭐 컨설팅 이런 전문가로서 활동할 수 있도록 창업 경영과정, 그리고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준비할 수 있도록 미래 산업 경영과정, 이렇게 세 개의 과정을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이 학교에 입학을 하시면은 이 세 개의 과정 중에서 본인이 가장 적합한 그런 과정을 선택해서 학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경영학과에서는 1년에 2번 내지 3번 정도 기업 현장 탐방 기회를 드리고 있습니다. 경영학이라는 것이 이론뿐만 아니라 또 강의실에서 배우는 것 이외에 또 현장에서 이렇게 경영학이 적용되고 있구나 하는 것들을 배울 수 있는 게 우리 경영학과의 큰 장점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편입하신 분들 같은 경우 2년, 또 1학년으로 들어오시는 신입생 같은 경우 4년 동안 이 커리큘럼에 따라서 이렇게 학업을 준비를 잘 하시면은 누구나 한 개 이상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도록 그렇게 커리큘럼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 학과의 오프라인 행사라든가 오프라인 모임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프라인 수업도 있고요. 그래서 사이버 학습에만 만족하지 마시고 다양한 오프라인 모임이라든가 활동을 적극적으로 하신다면은 기대 이상으로 많은 성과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학과에서는 어떻게 보면 사이버대학에서 처음으로 4차 산업 관련한 이런 과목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과목을 통해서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미리 준비하고 앞선 경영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 경영학과는 굉장히 이론 중심의 학과가 아니라 현장 중심의 학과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현장 학습 기회도 드리고 또 교수진이 대부분 현장 실무 경험이 많으신 그런 분들이 여러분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경영에 대한 이론뿐만 아니라 현장이 접목된 그런 학습을 배울 수 있다는 것이 우리 경영학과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